산속에 시냇가에 텐트를 치고 일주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사흘이 지나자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은 오직 음식밖에 없었으며 온몸에 진이 빠졌습니다. 하물며 내리쬐는 뙤약볕 밑에서 그늘도 없이 40일 동안 물도 마시지 않고 금식하신 예수님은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육신적으로 가장 연약하고 정신적으로 가장 피곤한 순간 사단이 나타나 유혹하며 시험했지만 예수님께서는 항상 승리하셨습니다. 그 비결이 누가복음 4장 1, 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가장 연약한 순간 그리고 사단과 대적하여 싸울 때 가장 안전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승리하는 방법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연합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거스리는 순간 패배는 확실합니다. 오늘도 성령을 힘입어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전도의 설교를 마쳤을 때 성경 말씀에 나타난 예수님의 사랑에 참석자들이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힘찬 아멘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습니다. 설교가 끝나자 탁월한 중창단이 나와 감동적인 노래를 불렀습니다. 한 곡도 아니고 여러 곡이 이어졌습니다. 중창단원들의 세련된 모습, 아름다운 화음, 강력한 가창력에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집회가 끝나자 참석자들은 중창단원들에게 달려가 사인을 받고 사진을 찍는 동안 설교의 감동은 사라지고 모든 시선은 중창단원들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35절로 37절입니다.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침례 요한은 제자들의 시선을 정확하게 예수님을 향하게 했고 제자들은 요한을 보는 대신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정확하게 예수님을 가리켜야 하겠습니다. 제가 생전 처음 미국에 간 것은 샌디에고 교회 전도회 강사로 초청받았을 때였습니다. 전도회를 마치고 교인들은 저를 디즈니랜드로 안내했습니다. 모두 즐겁고 기쁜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이들이 같이 왔었으면 하는 아쉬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2장 40절로 42절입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제가 디즈니랜드에 처음 갔을 때 아이들이 먼저 떠올랐던 것처럼 안드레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형 베드로가 머리에 떠올랐습니다. 당장 달려가서 형을 예수님께 소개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발견했을 때 제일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사람은 누굽니까? 신약의 첫 번째 전도는 동생이 형에게, 가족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소중한 가족에게 먼저 예수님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시는 동안 많은 이적과 기사를 베푸셨습니다. 병든 자들을 낫게 하시고 물 위를 걸으시며 죽은 자들을 살리시고 적은 양의 음식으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수많은 이적들 가운데 첫 번째 이적은 가나의 혼인잔치에 가셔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일이었습니다. 요한복음 2장 9절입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침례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장사 지내는 것을 의미하듯 성경에서 물은 사망을 표상하는가 하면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피는 생명을 표상합니다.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이적을 통해서 예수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를 선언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죽음 가운데 있는 인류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 나라와 도시의 교회들을 방문하다 보면 꾸준히 성장하는 교회와 성장이 정체됐거나 신도수가 줄어드는 교회들을 봅니다. 성장하는 교회와 쇠퇴하는 교회는 우선 겉모양부터 다릅니다. 성장하는 교회들은 모든 것이 제자리에 깔끔하게 잘 정돈되어 있고 성장하지 않은 교회들은 어수선하고 산만합니다. 요한복음 2장 17절입니다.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란 것을 기억하더라. 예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처음으로 성전을 방문하셨을 때 성전은 장터처럼 붐비며 환전상들과 잡상인들로 시끄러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환전상의 테이블을 엎어버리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성전에서 장사를 하는 상인들이나 그 뒤를 봐주는 제사장들의 표정 속에 두려움이 역력했지만 병자들과 가난한 이들은 뭔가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교회를 깨끗하고 정결하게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동생으로부터 어머니께서 위독하시다는 연락을 받고 급히 미국에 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두 주일 동안이나 어머니께서는 아들과 시간을 보내주셨습니다. 임종을 앞두고 정신이 혼미하실 때 어머니께서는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있는 힘을 다해 성경절을 외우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얼마나 놀라운 약속의 말씀입니까? 독생자를 내어주실 만큼 이 세상의 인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우리에겐 아무런 공로가 없어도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주어지는 구원과 영생. 어머니께서 마지막 숨을 거두실 때까지 잊지 않으셨던 귀한 약속의 말씀을 오늘 아침에 다시 기억합니다. 영원한 복음의 권정행입니다. 사람들은 삼국지의 간웅 조조를 가리켜 다른 사람이 슬피 울 때 같이 울어줄 수는 있어도 다른 사람이 웃을 때 함께 웃어주지는 못할 사람이라고 합니다. 사촌이 땅을 살 때 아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인은 남이 잘 될 때 기뻐해주고 박수쳐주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3장 30절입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침례 요한을 따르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갈 때 침례 요한이 그의 제자들에게 한 말입니다. 결혼식에서 신랑이 신부를 취하여 가는 모습을 보며 아쉬워하지 않고 기뻐하는 사람이 신랑의 친구이며, 사랑하는 딸이 부모의 품을 떠나는 것을 섭섭해하지 않고 복을 빌어주는 분이 신부의 부모입니다. 침례 요한의 정신이 우리의 정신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자아는 점점 사라지고 내 안에서 예수님께서 클로즈업 되는 그런 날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집에 우물이 없어 물지개를 지고 언덕 너머에 있는 공동 우물에서 물을 길어다 사용했습니다. 어느 날 물을 길러가면서 무슨 생각에 골몰했습니다. 집에 돌아왔는데 빈 지게를 지고 돌아온 자신을 보며 웃었습니다. 성경에도 비슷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8절 29절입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동네 여자들 가운데 평판이 나빠 그들과 마주치지 않으려 한낮의 뙤약볕 아래 우물가로 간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메시아를 만난 기쁨에 물동이를 버려두고 그 기쁨을 전하러 자신에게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러 달려갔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할 생수 되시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 모든 것을 버리면서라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대학에 다닐 때 학생 전도사로 강원도 철원에 가까운 운천이라는 곳에 있는 작은 교회를 섬겼습니다. 첫 번째 침례자가 나온 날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는 새로 얻은 영혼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갑자기 저녁은 먹었느냐는 질문에 배고픈 것을 잊어버렸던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영혼 구원의 기쁨은 배고픔도 잊게 합니다. 요한복음 4장 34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제자들이 음식을 구하러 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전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음식을 가져와 잡수시라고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혼을 구원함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을 때 기쁜 마음으로 인하여 배고픔도 잊으셨습니다. 영혼 구원을 통해 예수님의 즐거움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에서 환자가 의사를 만나려면 평균 대기 시간이 2.7주가 걸립니다. 보스턴의 경우는 66일이나 기다려야 합니다. 이런 불편을 덜기 위해 통신수단의 발달과 함께 원격 진료가 생겨났습니다. 미국에서만 1년에 100만 명 이상이 원격 진료를 받습니다. 완벽한 원격 진료의 원형은 성경에서 발견됩니다. 가나에 사는 왕의 신하가 27km 떨어진 가버나움에 사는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50절입니다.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가더니 왕의 신하가 가버나움을 가는 길에 종들이 와서 아들이 살았다고 보고했으며 치료된 시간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목사들은 때때로 멀리 떨어져 있는 신자들을 위해 기도드리며 응답은 원격으로 옵니다.